응, 클전 할 거예요. 아니, 클전 할 거야. 클전 할 건데 내가 봤을 때 지금 인원이 모자라거든요. 그러니까 모자라니까 그 인원 되면은 납치해요, 저를 좀. 응? 나 납치해. 저 좀 콜업을 하다가 바로 올 테니까 뭐지, 한 명 이제 아, 인원 남아 돈다고? 아이씨. 인원 남아 돌아? 한번 볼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아, 내가 들어가면 딱 맞네. 아, 미친. 내가 들어가면 딱 맞잖아. 아, 못 보고 있었어. 죄송해요. 못 보고 있었어요. 못 보고 있었어. 아, 너무 그렇게 막 화내지 마. 네. 알았어, 미안해요. 그렇게 화내지 마요. <laughs> 야, 이거 말 한번 잘못하면은 <laughs> 단체로 정치가게, <laughs> 단체로 린치에 아주 그냥 무서워서 살겠나? <laughs> 이 뭐야? <laughs> 아! 에, 빤스런하지 말라고 저격하는 거 봐. <laughs> 아, <laughs> 존나 웃기네. 아,
전원 전투 배치.
아, 개 무서워. 아, 존나 무섭네. 아니, 여기도 네이비고 여기도 네이비야. 아, 존나 웃겨. 무서운 클랜이야. 그거 뭐냐면, 그거 나 저격하고 난 다음에 나 저격 실패해가지고 <laughs> 그 사람들끼리 만나는 거야. <laughs> 진짜. 그러니까 뭐냐면은 내가 방송을 하잖아. 근데 이제 그 뭐지? 나를 저격하려고 딱 왔는데 그 사람들끼리만 걸린 거야. <laughs> 개웃겨. 아, 교통사고 당했어요? 그래도 뭐 네이비가 공방에서 만나면은 트롤 짓은 안 하니까. 야, 이거는 앙리랑 비교해서 못 맞추겠다. 이거 느리다 이거 탄이. 조종 자체가 트롤이라고? 아, 말이 심하네. 그건 좀 아니잖아. 그렇게 말하는 건 좀 아니잖아.
앰프 키고 들어갑시다.
엔진 추진기 작동.
근데 그 우리 클랜은 영어 치는데 그래서 <laughs> 네이비 끌고 와서 방풀하게 하는 트롤 그 자체라고? 아, 개 아파 진짜. 뭐지 이거? 쇼로스네?
해결했습니다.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.
아니 장전 소리가 왜 안 들려 씨. 빠질 거야. 아, 이 수리반이 없어서 좀 아프다 야. 푸슨한테 레이더를 주라고? 그 제정신입니까 휴먼? 제정신이 아닌 발언인 것 같은데. 이미 지금도 충분히 센데.
해결했습니다.
아, 이게 포탑 돌아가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. 잡았다. 자, 이제 구축 둘. 뒤에 티르피츠 저거 생존 할 수 있겠네. 이미 푸스는 충분히 사랑받을 만큼 강하기 때문에 더 이상의 관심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
어뢰 우현 접근 중.
오너라! 그냥 하는 말이겠지 뭐.
엔진 추진기 해제.
응?
적의 위치를 보고하라.
야, 안 보여. 아, 저기 있네. 아, 저걸 못 맞추겠어. 오케이.
적기지로 항로를 고정하라.
이렇게 <laughs> 아군이 죽으면 bye, 아이 뭐지? 클랜원이 죽으면 bye navy.
로저.
근데 반대쪽이 너무 밀렸다, 야. 반대쪽을 막아줘야 될 텐데 반대쪽이 너무 밀렸는데. 비열하게 연막을 키다니.
엔진 추진기 작동.
오케이, 잡았다. 이제 내가 생존하면 된다, 이제 이거.
화재 발생. 대공 지원이 필요하다.
나 보니? 안 보지? 오케이, 세이브. God bless you! 이렇게 쏘고, 이렇게 얘 외치고 쏘면 시타델이지.
적 순양함이 침몰함.
내가 알아, 어? God bless you 하고 외치면은 시타델이야. 어? 하...
아, 내가 저 덩케르크를 잡아야 되겠다. 아무리 생각해도. 덩케르크 잡아야 되겠다. 아, 벨파스트 저거 왜 죽었어? 네이비 전함 유저였지. 그렇지.
적 전함을 격침했습니다.
어, 잠깐만! 아! 아니, 진짜. 아, 저 사람 너무 세. 전함 너무 잘 타. 아니, 미치겠다, 진짜. 아, 분위기 좋았는데. 벨파 죽고 나 죽고 갑분싸다. 아, 씨. 근데 전함을 진짜 잘 모는 사람이긴 해요, 진짜. 전함 진짜 잘해요. 오늘 나한테 화났나? 아, 이거 내가 살았어야 되는데. 아, 씨, 너무 잘 써요. 샷발이 너무 좋아. 야, 티르피차 어뢰 쏴! 어뢰 쏴! 아니, 저 새끼 왜 어뢰 안 쏴? 어뢰가 나갔니, 너? 아, 나갔네. 딱 봐도 나갔네, 지금. 어뢰간이 나갔구나.
이아노담님 후원 5,000원 감사합니다. 로스캐롤이랑 엔터 타주실 수 있나요?
네, 이따가 탈게요. 왜냐면 이제 클랜전 해야 되기 때문에 바빠요. 그렇지. 문제는 이거거든, 이제. 이 후부키 잡으려나? 잡아줘, 제발. 후부키 잡아줘. 그렇지. 이러면 또 모른다, 이거.
주목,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.
이러면 모른다. 이러면은 모르거든요, 또. <clears throat> 이게 이제 구축함만 남은 상태에서 전함만 버텨주기만 하면은 어느 정도 돼요. 틸피차 어뢰가 잘못 맞으면 좀 아프긴 하죠, 확실히. 이거는 아타고한테 맡기면 될 것 같은데, 이제 이거.
아닌가? 그렇지. 이거 어뢰 맞니? 안 맞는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, 이거 이제. 공격기를 뽑았다는 거는 르테리브를 잡으러 가겠다는 소리죠, 이거는. 아, 우리 네이비가 더 잘한다. <laughs> 우리 네이비가 더 잘한다. <laughs> 우리 네이비가 더 잘한다. <laughs> 네, 할 거예요. 네. Six Navies why losing? <laughs> 아, 여기 네이비만 무슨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명이야. 아, 나 너무 웃긴다 지금 상황이. <coughs> 아이씨. <coughs> 야, 이거를 이기네. 질 줄 알았어요. 야, 딱 제가 죽고 난 타이밍이, 아이, 죽었다, 졌다, 이런 느낌이었는데, 이걸 또 이렇게 살리네. Task is complete. 아. 아. <laughs> 어그로 한번 끌어보자. <laughs> Reported. <laughs> 카르마 decreased. <laughs> 아. 항모 buff 좀 이러니까 카르마 감소. <laughs> 개웃기네. 이거 무시하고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, 에딘이. 에딘 때릴 때 이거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도 되거든요, 사실은. 어차피 한 발만 쏘아서 한 발 citadel 나면 죽거든, 에딘이. 도박 걸어가도 돼, 이거. 안 되겠네. 죽어라. 이건 이제 이겼다. 클전 갈 거야. 이거 끝나고 이제 단체로 갈 건데 뭐. 자, 클랜전 하러 갑시다.
<clears throat> 와, 네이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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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이비. <laughs> 야, 나 이렇게 나란히 있는 것도 처음 본다. <laughs> 네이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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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이비. 그럼 얘들 얼마나 못했다는 소리야, 이거. 개웃기네. 나 이렇게 나란히 있는 거 진짜 처음 봐. <laughs> 개웃긴다. 야, 근데 잠깐만, 결국 1등 못했잖아. 한 명밖에 1등 하지 못했잖아. <laughs> 잠깐만. <coughs> 아니요, 고사양 필요 없어요. <coughs> Hi 네이비.
코드 내나요?
<coughs> 기다려봐요.
왔는가?
기다려봐요. Hi 네이비. 잠깐만요. 너무 웃겼어.
이거 저 뭐 타야 돼요? 나 디모인 소몰레스크 있는데.